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첫 금요일 밤 아홉 시 Studio Moonnight 영업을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땠나요?
그냥 지나가면 돼. 그냥 기다리면 돼. 잠깐 허전해서 그런 거니까. 너 없는 시간이 어색해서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져. 오늘 밤 유난히 밝은 그런 낯선 널.
에이, 별다른 이유 없이 허전함이 knock knock. 창밖에 소음들이 거슬리네 더욱더. 모두가 깨어나는 아침에 여잠이 쏟아지네. 언젠가부터 난 반대로 가고 이 밤을 채우는 건 의미 없는 스마트폰의 백 번듯한 내 맘을 흐트리는 놈들의 fit. 사실 날 무너뜨린 건 네가 없는 빈자리지.
그냥 지나가면 돼. 그냥 기다리면 돼. 잠깐 허전해서 그런 거니까. 너 없는 시간이 어색해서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져. 오늘 밤 유난히 밝은 그런 낯선 널.
낯선 날 어색한 내 표정을 마주해. 애꿎은 친구 걱정해 됐어 나중에. 미안, 일단 잘 지낸다고 말을 뱉지만 사실 난 쿨한 척 밝은 척했지. Take my hand. 내 자존심은 바닥에 털어놓고 나니 조금은 가벼운 듯해도 결국은 이 자리를 맴돌겠지.
조금 춥고 전에 별다른 이유 없이 난 그냥 멍하게 또 폰만 바라봐. Because of you. 사실 네가 없는 바로 오늘이 조금 불편한가 봐.
그냥 지나가면 돼. 그냥 기다리면 돼. 잠깐 허전해서 그런 거니까. 너 없는 시간이 어색해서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져. 오늘 밤 유난히 밝은 그런 낯선 날.
What should I do? What should I do? 달이 너무 밝아서
낮과 밤이 바뀌네 헤매네 왜 이리 아침이 오질 않나 yeah.
What can I do? What can I do? 내일이 오지 않을까 봐.
남들과는 달리 내 시계만 slow down. 하루 스물네 시간 네 주위를 맴돌아.
나나나나나나나.
후, 나나나나나나나.
네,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문나잇의 문대표 mamamoo 문별입니다. 오늘의 첫 곡은 문별의 낯선 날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이 언제 왔나 싶게 일주일이 호다닥 지나갔는데요. 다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, 오늘 또 뭔가 속상한 하루를 보낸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보도록 할게요. 삼구삼팔 님, 제가 하는 일이 월말 월초가 진짜 바쁘거든요. 그래서 일월이 왔다 이런 생각 없이 호다닥 지나간 것 같아요. 오늘도 저녁도 못 먹고 열일하다가 좀 전에 집에 왔네요. 와, 진짜 이게 또 근데 저도 일월이 왔는데 아까 뭔가 이천이십이 년이 온 느낌이 뭔가 확 들진 않는 것 같은데 또 이제 점점 저의 컴백 날짜가 다가오다 보면 일월이 왔다 느끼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. 손주연님, 에, 핸드폰 액정 깨졌어요. 산지 두 달도 채 안 됐는데 왜 이런 일이 꼭 저한테만 일어날까요? <gasps> 아, 진짜 이럴 때 너무 속상해요. 이렇게 뭔가 핸드폰에 상처나고 막 이럴 때, 막 기계에 막 상처나고 이럴 때 아닙니다. 아, 우리 또 주연님 그 마음 잘 압니다. 자, 구구칠팔 님. 아, 저는 헤어진 남자친구의 소식을 들었어요. 새로운 여자친구랑 결혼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. 나랑 삼 년 넘게 만나면서 결혼에 결자도 안 꺼내더니 그 여자랑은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결혼한다고 하는데 뭔가 배신감이 훅 들면서 기분이 참 묘합니다. 어, 아직 살짝 뭔가 이 덩어리가 남아있는데? 미련 덩어리. <laughs> 여기 읽으면서 느꼈는데 결혼에 결자도 안 꺼내더니 라는 말 일단 진정하시고요. 자, 소개되신 분들께는 기운 내시라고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시고 기분 풀면서 기분 좋게 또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스튜디오 문나잇 이번 주 새해 특집으로 다양한 분들을 만났는데요. 오늘 모실 분들은요, 긍정 파워 플러스 밝은 에너지로 이천이십이 년이 더 기대되는 그룹이죠. 빌리의 수아 츠키, 핫이슈의 형신 다나, 트라이비의 송선 켈리 씨와 함께 합니다. 지금 밖에서 대기 중인데요. 바로 만나볼게요.